저희 집안 자체가 월남 가족입니다. 김화군 금북면 백동리라는 곳에서 부친께서 사시다가 어머니 아버지가 월남하신 이후에 저는 6.25 전쟁 중인 1952년도 밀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향이 수복됐다고 해서 들어가서 살기 시작한 곳이 김화 와수리라는 곳에서 살다가 그 이후에 이제 군대 와가지고 군대 생활하고 운이 좋아서 또 국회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군 생활을 했고 월남 가족이고 이러한 인연 때문에 우리 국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각종 그 안보와 관련된 행사에 제가 그 감초처럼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방위원으로도 18대, 19대, 21대 세 번을 다 국방위원으로 있습니다. 딴 데 도망을 갈 수가 없어서 계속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군 포로 우리 돌아오신 분들, 또 북한에 계신 분들, 또 그리고 6.25 전쟁에 참전하셔서 피해를 입었던 분들, 또 보상을 받지 못한 분들, 이런 분들과 관련된 법도 발의해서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북파 공작원들, 그러나 이제 실제로 북한에서 활동했는데 미군의 소속이거나 또 참전국 다른 국의 소속으로 활동하셨던 분들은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해서 법을 만들어서 이번에 그분들께 국가에서 그 보상하는 법을 만들어서 통과가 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기억에 남는 한 분이 여성인데 여성으로서 북한에 들어가서 정보를 수집해오고 이러셨던 분이 사실은 지금까지 가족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나도 안 했다가 이 법이 발의가 돼서 이런 분들을 신고를 받고 이거 하다 보니까 이분이 내가 과거에 그렇게 했다 하고 이제 신고를 해서 기사가 난 걸 봤습니다. 사실 국회의원 하면서 그런 분들이 나타나셨을 때 국회의원 하는 보람을 느낍니다. 뭐 다른 것을 뭐 국회에서 무슨 직책을 얻는다 이런 것보다도 일한 보람을 그때 느낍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제가 한 서너 달 전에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이 장소를 좀 잡고 해라 이렇게 오다를 주셔가지고 꼼짝 못하고 제가 오늘 여기 하고 있습니다. 제가 딴 건 몰라도 오늘 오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 6.25 전쟁 중에 학도병으로 참석했던 여성이 쓴 그 기록은 없어서 동성중학교 3학년 이우근 군이 어머니에게 썼던 편지가 아주 짧은 게 전사한 이후에 나와가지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머니, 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돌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10여 명은 것 같습니다. 적은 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팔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어쩌면 제가 오늘 죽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살아가겠습니다. 꼭 살아서 가겠습니다. 어머니, 상추쌈이 먹고 싶습니다. 찬 옹달샘에서 이가 시리도록 차가운 냉수를 한없이 들이키고 싶습니다. 아, 놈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시 또 쓰겠습니다. 어머니, 안녕, 안녕. 아, 안녕 아닙니다. 다시 쓸 테요. 그럼, 그리고 점을 땡땡 찍고, 그러고는 실제로 전사해서 돌아가시죠. 우리는 6.25 전쟁이 난 지 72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우리의 그 아픈 추억을 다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년도 2월 달에 여성의용군이 오늘의 호국의 인물로 금년 2월 달에 지정됐지 않습니까? 바로 여성들도 육해 공군 전부 다 들어오셔서 처음에는 물론 간호장교로 간호사로 활동했지만 그 이후에 들어오셔서 첩보 수집도 하고 정훈대 활동도 하고 예술인으로도 하고 통신원으로도 활동하고 많은 인원들이 여성들이 6.25 전쟁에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자꾸 잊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이 이런 자리를 만들므로써 조금이라도 더 기억에 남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그냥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이 아니라 정말 수많은 목숨을 던진 그리고 희생이 따랐다는 것을 후손들이 기억할수록 대한민국은 미래가 더 튼튼해지는 겁니다. 과거를 잊으면 미래가 그 나라에 없다고 한 자체가 바로 과거라는 것이 우리의 이런 희생에 대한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된 자체도 대단히 행복하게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